안녕하세요. 상상TV의 상상 매니저입니다. 1일 스마트폰 업계에 따르면 삼성전자는 이달 갤럭시Z폴드3와 갤럭시Z플립3의 판매량 확대를 위한 글로벌 마케팅에 본격 돌입한다 전했습니다. 지난달 27일 갤럭시Z폴드3 플립3 공식 출시 이후 각 국가의 현지 상황에 따라 순차적으로 미디어 파트너 대상 출시 행사를 진행하고 있으며 방역 시스템을 갖춘 체험 매장 운영도 확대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갤럭시Z폴드3와 갤럭시Z플립3의 인기가 하반기 내내 이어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구매 결정의 주요 요건인 기능, 디자인, 가격 등 3박자를 모두 충족했다는 호평을 고려했을 때 단기적 현상에 머물지 않을 것이란 판단입니다. 특히 갤럭시 Z 플립3는 젊은 고객을 중심으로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오며 삼성전자는 생산라인 증설을 추진하는 등 판매량을 최대한 끌어올린다는 방침입니다. 삼성전자에 이어 애플도 이달 신작을 내놓으며 하반기 시장 경쟁에 뛰어듭니다. 애플은 이달 중순 신작 아이폰 13 시리즈를 공개하고 이달 말부터 판매에 돌입할 예정입니다. 아이폰 13 시리즈는 아이폰 13 미니, 아이폰 13, 아이폰 13 프로, 아이폰 13 프로 맥스 등 총 4종으로 출시될 전망이며 모든 모델의 차세대 프로세서인 A15 바이오닉 칩셋이 탑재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좋아요와 구독, 댓글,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